안녕하십니까, 최불암입니다. 중국 전한시대의 역사가 사마천이 쓴 사기에 보면 선비는 자신을 알아주는 이를 위해 죽고 여자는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 화장을 한다 라는 글이 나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박정희 대통령과 박태준 포철회장과의 관계가 이와 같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국가적인 면에서도 봐도 그렇고 또 대통령 개인 입장으로 봐서도 그렇고 종합제철소는 일종의 염원이었습니다. 그 염원을 이루기 위해 선택된 인물이 바로 박태준 씨였죠. 박정희와 박태준, 종합제철소라는 공동의 목표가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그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이 그저 순조로웠겠습니까? 아닙니다. 세상에서 순조롭게 얻을 수 있는 성취란 없습니다. 때론 삐걱거리고 부딪히고 갈등하고 그 과정을 인내하고 이겨내야만 얻을 수 있는 게 성취입니다. 저는 이 두 인물 역시 그랬다고 봅니다.
각하,
응.
각하께서는 종합제철소가 국영기업체 형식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박태준 위원장은 그게 아니라니까요. 박태준 종합제철 건설 추진위 위원장은 민간기업 형태가 좋다, 그런단 말입니다.
어이, 회사 설립 형태에 대해서 아직 구체적 논의가 없었는데 그 임자는 그 말을 어디서 들었나?
각하, 제가 명색이 중앙정보 부장입니다.
각하,
응, 이후락이.
만일 김영옥 부장 말처럼 박태준 위원장이 민간기업 형식을 원한다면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꿍꿍이.
이런 말씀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박 위원장은 정치헌금 문제에서 예외적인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김성곤 공화당 재정위원장하고 이런 문제로 마찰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음, 그런데
그런데 이제 종합제철소를 민간기업 형태로 하겠다고 합니다. 민간기업 형태로 하겠다는 것은 누구한테든 어떤 간섭도 받지 않겠다, 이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종합제철소라는 게 국가 기간산업입니다. 그리고 경제와 국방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각하의 염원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종합제철소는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없으면 이뤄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정부의 지원은 지원대로 받으면서 간섭은 일치 받지 않겠다. 결론은 그거 아닙니까?
그럴 수 있겠지.
각하께서 그것을 용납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비슷한 시각 종합제철 건설추진위원장 박태준 또한 그의 참모들과 이 문제를 논의하고 있었다.
민간기업 형태가 답이야. 왜냐, 국영기업체로 가면 국회의 감사와 통제를 받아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관리나 운영이 관료적일 수밖에 없단 말이야. 관료적인 시스템을 가진 기업이 세계 시장을 상대할 수 있나? 없어.
그러나 위원장님, 국영으로 가야만 재정이나 조세 면에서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면 경영 효율성이나 국제 경쟁력은 극도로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야.
뭐니 뭐니 해도 문제는 돈입니다. 민간기업 형태로 그 막대한 재원을 어떻게 감당합니까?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나도 고민인데.
그리고 무엇보다 그 대통령 각하께서 국영기업체 형식을 원하시는데 위원장님 뜻이 받아들여질 수 있겠습니까? 전 회의적입니다마는.
나한테 묘안이 하나가 있기는 한데 각하께서 수용을 하실지 그거를 모르겠어.
종합제철소의 회사 설립 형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에 대해 대통령 박정희는 특별법에 의한 국영기업체를 주장했고 추진위원장인 박태준은 상법상의 주식회사를 주장했다. 박정희와 박태준, 이 두 사람은 결국 이 문제를 놓고 격돌한다. 천구백육십칠 년 십일월의 어느 날 청와대, 김학렬 수석이 배석한 자리다.
오늘이 벌써 세 번째야. 왜 국영기업 형태로 가야 하는지 내가 인재한테 개딱지가 않도록 설명했어. 알아들을 때도 됐잖아.
각하, 저도 그게 안 되는 이유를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특히 국제금융기관은 우리가 종합제철소를 국영기업체 형식으로 한다고 했을 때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국영기업체인데 왜 신뢰를 안 해?
그에 대한 답변을 임자가 못하고 있지 않나? 왜 신뢰를 안 하나?
그에 대한 답변을 제가 드리면 각하께서 제 뜻을 따라주시겠습니까?
일단 해봐.
언짢더라도 제 말씀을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해외 금융기관들은 아직 우리나라의 정치 체제를 군사정변에 의한
어이, 김 위원장, 그 말씀이 좀...
김학렬이는 가만히 있어. 계속해봐.
군사정변으로 권력을 잡았다 생각합니다. 아, 물론 지난 두 번의 대선에서 국민의 손으로 직접 대통령을 뽑았지만, 그러나 그 같은 시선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각하의 정치적 야망, 아, 죄송합니다. 야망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 야망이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을 다시 하면 정정이 불안해질 변수를 다각도로 놓고 계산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종합제철이 국영기업체로 갈 경우 해외 금융기관의 차관이나 이런 면에서
그만해! 그만하면 알아들었어.
죄송합니다.
그 사실 이 국영기업체로 가면은 회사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이 정부 관료들이 감놔라 변하라 뭐 이럴 수도 있지.
각하,
예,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박태주의.
예, 각하.
그렇다면 임자가 생각하는 묘안은 뭐야?
일단 신설회사는 상법상 주식회사 형태로 설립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엄청난 재원을 어떻게 마련하느냐 하는 문제가 따릅니다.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정부가 대부분의 지분을 인수하는 방식을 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결국은 정부의 재정 지원은 받되 간섭은 받지 않겠다. 이 얘기 아닙니까?
그렇게 해야 성공할 수 있다 확신합니다.
정말이야?
예.
그럼 그렇게 해.
안 됩니다, 각하.
내가 결정을 했어. 마 그렇게 해.
자, 이렇게 해서 포항종합제철의 회사 설립 형태가 결정이 됩니다. 상법상 주식회사로 하되 정부가 지배주주로 될 수 있도록 대부분의 지분을 인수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서너 달 뒤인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포항종합제철 주식회사 설립을 위한 발기인대회가 개최되고 회사의 정관이 확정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중대한 사건 하나가 발생을 합니다. 얼핏 종합제철과는 무관한 듯 보이지만 글쎄요. 분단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에겐 정치적인 사건이 경제적으로 예기치 못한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대학 교수, 학생 등 주로 지성인들이 국제간첩단을 조직하고 지하에서 암약해온 어마어마한 사건이 세간에 알려져 우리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김영옥 중앙정보부장의 기자회견에서 밝혀진 것을 보면은 북한 괴뢰는 동베를린에 본부를 두고 대남 적화 공작을 벌여왔는데 독일이나 불란서 등지에서 공부하는 우리 유학생과 그곳에 가서 사는 사람들을 평양으로 유인해서 세뇌 공작을 마친 다음 이들을 다시 우리나라에 귀국시켜 대한민국의 전복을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에 관련된 자는 무려 이백여 명이나 되는데 이들은 북한 괴뢰로부터 공작금을 받아 비롯해서
천구백육십칠 년 십이월 삼일 이른바 동백림 사건에 대한 선고 공판이 내려진다. 사형 두 명, 무기징역 네 명 등 피고인 서른네 명에게 유죄 판결이 내려진 것이다. 그렇다면 동백림 사건이란 무엇인가?
동백림 사건. 이른바 동베를린 공작단 사건은 천구백육십칠 년 칠월 팔일 중앙정보부가 발표한 간첩단 사건이다. 동백림은 당시 동독의 수도였던 동베를린을 한자음으로 따온 것이다. 당시 중앙정보부는 독일과 프랑스에 머물던 유학생과 교민 백구십사 명이 동베를린의 북한 대사관과 평양을 드나들면서 간첩 교육을 받았으며 대남 적화 활동을 했다고 주장했다. 당시 중정이 간첩으로 지목한 인물 가운데는 작곡가 윤이상, 화가 이응노 씨 등이 있었다. 당시 간첩으로 지명되었던 교민과 유학생들은 서독에서 중정 요원들에 의해 대한민국으로 강제 송환되었다. 이 때문에 대한민국은 당시 서독 정부와 중대한 외교적 마찰을 빚게 된다.
동백림 사건에 대해 지난 이천육 년 일월 이십육일 국가정보원 과거사건 진실규명을 통한 발전위원회는 당시 정부가 단순한 대북 접촉과 동조 행위임에도 국가보안법과 형법상의 간첩죄를 무리하게 적용했다고 밝혔고, 사건 조사 과정에서 있었던 불법 연행과 가혹행위에 대해서는 사과할 것을 권고한 바 있다.
아무튼 천구백육십칠 년 당시 이 사건은 한국 정부와 서독 정부 간의 심각한 외교적 마찰을 불러왔다. 그런데 서독은 키사 회원국이었다. 특히 다른 회원국에 비해 한국의 우호적인 입장을 보여온 나라였다. 바로 그 우군을 한국은 동백림 사건으로 잃게 된 것이다.
큰일 아닙니까? 종합제철소의 회사 형태도 결정됐고 이제 창립식만 남았는데 기사에서는 차관 지원을 미적거리고 이런 마당에 이 일로 서독까지 우리한테 등을 돌렸습니다. 그래도 서독은 기사 안에서 유일한 원군이었는데 위원장님, 이제 어떡합니까?
일단 최초 자본금은 정부 출자금하고 대한중석 출자금으로 마련하는 것으로 하지.
그 출자금으로 출발을 한다고 해도 회사를 얼마나 지탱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다른 방법이 없다. 일단 출발하고 기사 쪽에 차관을 독촉하는 수밖에.
그러나 기사의 차관 문제는 그 후로도 쉽게 풀리지 않았다. 천구백육십팔 년 초 어느 날 박태준은 중앙정보부장 김영욱과 우연한 장소에서 만나게 된다.
저 중정에 동백림 사건에 연루된 작곡가 그 윤희상 씨 말입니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무기징역을 언도받았습니다마는 재심, 삼심이 남았어요.
내가 정치에는 관심도 없고 또 관여하고 싶지도 않습니다만 그 동백림 사건 때문에 서독하고 외교 마찰이 심각하고 그 일은 제철 사업에도 부정적인 파장.
박 위원장! 그렇게 혼자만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척 하지 마십시오. 북한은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고 자극하고 있는 괴뢰 집단입니다. 동백림 사건은 한 예에 불과하다, 이겁니다. 나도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뼈 빠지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론 정치자금 한 푼 안 내놓는 위원장님보다 훨씬 더 각하의 안위와 대한민국을 위해 일하고 있다, 이겁니다. 내 방식대로요. 아시겠어요?
출연 박정희, 김영민, 박태준, 홍진욱, 김학렬, 이문희, 황경로, 이희탁, 이후락, 백경훈, 김영욱, 조현철, 고준식, 권도일, 낭독, 김동하.